직류 이선식에 있어서 직류일입니다. DC 이선식에서 접지공사를 생략하는 경우이다. 옳은 것은 그렇네요. 옳은 것을 찾아보겠습니다. 1번 접지 검출기를 설치하고 특정 구역 내의 산업용 기계기구에만 공급하는 경우. 맞습니다. 옳습니다. 교류 전로로부터 공급을 받는 정류기에서 인출되는 직류계통. 맞습니다. 최대 전류 30mA 이하의 직류 화재 경보회로. 맞습니다. 사용전압이 30V 이하인 경우. 그죠? 틀렸죠? 60V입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1번, 2번, 3번입니다. 하나 나올 줄 알았죠? 글쎄 뭐 이렇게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지 이렇게 좀 짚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